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 마스터 3분과 다이아 5분이었죠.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첫 템은 근데 바빠죠. 근데 이 판 뭔가 태블망 진짜 많이 나오겠다. 초반에 못 만들어주는 사람이 진짜 힘들겠다. 오케이, 저 망했고요. 자, 곡궁이 떠졌고요. 제발 갑바. 이 판은 갑바 떠야 된다. 뭐야, 어필인가 이거? 어필했으니까 일단 살게요. 오, 자르반 귀감 떴어.
죽게 생겼네.
선지자 결투가 요거는 살짝 꺼려지는데 다음에 광신도 파이크 떠줬으면 좋겠네. 광신도 트페나, 그죠? 그런 거 떠주는 걸 기대하고 안 사볼게요. 근데 만약에 돈 나오면 살 거예요. 돈 나오면 사긴 해야지. 아, 지팡이? 아빠 떠주라 제발. 돈 안 나왔으면은 선봉대 황혼 이거 살게요.
이제 죽게 생겼네.
행운? 요거 진짜 좋은데? 근데 행운이 없잖아. 괜찮아, 그래도. 일단 가자. 오, 이거 좋아. 원래 지금 당장 행운이 만들어지는 게 좋은데 애니가 떠줘서 뭐 안 떴으니까 뭐 어쩔 수 없고요. 이길 수도 있겠다. 얘네 이성이성이라 데미지 나쁘지 않거든요? 아, 1대1은 졌다. 투명타 계속 터지지 않는 이상 져요. 오케이. 요거 베인을 사볼게요. 베인이 붙었네. 아, 이런 레벨업 못하는데 이러면.
저들은 정화될 것이다.
귀감은 어차피 8초 동안 그거니까 이렇게 해보자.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자, 그래도 요건 이성 3마리라 일단 오케이, 이겼습니다.
생겼네.
요거 싸움꾼 하나 사보자. 아, 애니 안 떠주나? 애니가 떠줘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은 캐넨 올리는 게 더 세긴 하거든요. 요렇게 하는 거. 일단 요렇게 보내보고 <laughs> 다음 라운드 볼게요. 자, 요거는 진 거 같아요. 나 질 거면 세게 쳐서 갑바라도 먹고 싶다. 자, 여기선 진짜 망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야, 심지어 꼴찌야? 요건 잠깐 먹을게요. 진짜 뭣도 안 되는 판 같은데. 아, 탈론 할까 그냥? 이렇게 망했을 땐 그냥 탈론 하는 거거든요. 탈론.
이 판 다 레드 만들었잖아요. 이러면은 모렐로를 안 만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탈론덱을 안 한다는 소리죠. 이거 탈론 혼자예요, 저. 모렐로 만들고 탈론 가겠습니다. 일단 저는 오랩 탈론 기대하지도 않고 요거 팔고 일단 이자 볼 거고. 아, 이건 너무했다. 근데 지금 한 6명 이상의 레드일 거예요. 아, 세불망일 거예요. 너무 힘들어, 나 혼자. 아, 행운이라도 떠주세요, 제발. 일단 이렐리안 좋아. 레벨업 하나만 누르고 요거는 그냥 이자 받으면서 갈게요. 10원. 요거 이겨줬네. 뭐야, 왜 이겼지? 일단 좋아요. 연승은 아니지만 일단 이기는 건 좋으니까, 피관리 되는 거니까. 사줄 거 없고, 여기서는 뭐 황혼이나 그래도 한 마리 더 생기는 거? 오케이, 이렇게 가자. 이자 보고 싶다. 대검 떠라, 대검. 이자도 좋아.
이제 죽겠어.
오케이, 안 뜰 거 알았고, 요거는 요거 팔고 이자 보면 돼요. 팔아버려.
먹잇감을 찾아서
요것도 사고. 이거 팔 거예요. 만약에 지면 요거 팔고 이자 보고. 오케이, 일단 지는 모습인데 그러면 자르반 팔아야겠죠? 자, 징크스 필요 없어. 여기서 뭐 살 거 없으니까 이대로 마무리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레벨업만 누르고 행운을 넣어볼까? 이렇게 가자. 몰라, 이렇게 해, 일단. 어? 이겼나? 아, 졌다. 오케이, 일단 행운 1stack. 이거 못 모을 것 같은데? 이거 연패 유지해도 행운 못 볼 것 같거든요? 왜냐면 내가 너무 약해.
춤을 시작해볼까?
근데 언젠간 한 번쯤은 이길 조합이긴 해. 진짜로 운 좋으면. 운 좋으면 이긴다. 아, 그나마 이길 법한 조합이었는데 여기한테 지면 거의 못 이길 것 같거든요. 모든 조합. 일단 또 졌어요. <laughs> 너무 안 좋아 상황. 자, 여기서는 일단 대검을 먹고 인피부터 만들게요. 애니는 팔아주시고요. 그래도 1성 징크스보단 2성 베인이 낫겠죠? 베인 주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사면 좋은 거 요거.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요거는 탈론덱에도 필요한 애입니다. 그래서 사놓는 거예요.
오케이, 잘 버티고 있어. 요거 행운 못 쓰고 그냥 끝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자, 살 거 없고, 이게 행운 쓰는 마지막 라운드거든요. 여기서 떠야 돼요. 여기서 안 뜨잖아요? 저는 행운 그냥 버릴 겁니다. 버리고 이제 연승을 이어나가야 돼요. 솔직히 요 조합으로 4라운드 가면 절대 못 이기거든요. 요거는 무조건 여기서 이기고 행운 받고 아니면은 그냥 진짜 망한 겁니다. 자, 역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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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것 같은데, 어? 설마? 어? 이거 튕기면 몰라? 어? 아, 마지막이었는데. 일단 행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탈론 좋아요. 아, 왜 지금 떴니? 진짜 케네나 제발. 안 붙일게요. 이제 조합 바꿀 거라서 안 붙이는 게 맞습니다. 이건 지금 안 팔아도 되겠다. 자, 그리고 지금 피가 없잖아요. 피가 없지 진짜 망한 판. 망한 판은 좀 템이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은 탈론각을 보세요. 선지자 덱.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템 별로 안, 아, 진짜 안 좋아. 별로가 아니라. 레벨업을 해주시고 요거 팔고 올려줍니다. 요거 사요. 얘 신비야? 신비 없. 모르가나 찾아야 돼요. 모르가나.
아가미로 숨쉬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마.
아, 모르가나가 안 나오네. 여기 모르가나 넣어야 되는데 지금 안 나와서 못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일단 넘어가. 요거 그리고 모르가나한테 또 추가템을 인수. 요거는 정손 생각할게요. 탈론. 일단 탈론템이 지금 없어서.
춤을 시작해볼까?
아, 탈론이 떠야 되는데. 더 돌리자.
여우를 따라오라고!
됐거든요. 이게 조합 끝인데 여기에 탈론 이성되면 센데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렇게 해야 돼. 일단 이렇게 하시고, 저는 모르가나를 박스 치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얘가 선택받는 자니까 얘로 탱을 할게요. 일단 이렇게 마무리. 자, 저랑 이 사람의 차이점. 이 사람은 선택받은 탈론을 뽑으면서 그냥 reroll 멈췄어요. 저는 그냥 망했다고 보시면 돼요. 전 8등이에요. 아시겠죠? 이렇게 그냥 선택받은 탈론을 뽑은 사람이 1등 하는 겁니다. 아, 근데 어떻게 뽑았지 이렇게? 너무 억울한데? 자, 여기서 탈론 못 뽑으면 끝나요. 뽑을게요.
신속하게.
요거 안 사요 지금. 계속 돌릴 거예요. 계속 탈론 뜰 때까지. 요거는 탈론이 안 뜨면 망하기 때문에 원래 같았으면 이런 겹치는 사람 없으면은 잘 뜰 뿐더러 그냥 일성으로 가도 돼요. 근데 이 사람이 계속 찾을 거예요 아마. 하나 또 샀죠? 이러면 그냥 제가 계속 돌려야 된다는 소리예요. 잠깐만. 그래도 살살 맞았다. 여기서 탈론 있으면 먹어야 돼요 진짜로. 탈론이 없네. 이러면은 정손이라도 먹어야지. 자, 돌려
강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돌려 돌려. 진짜 망했다. 와, 이 판 어떻게 풀어나가지? 그리고 이게 7렙 완성조합이기 때문에 그냥 7레벨 무한 reroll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사람이 계속 찾아요. 계속 찾고 여기도 겹치네? 여기도 겹쳤네? 생각해보니까 여기도 살짝 겹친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이거 이성 뽑아서 요걸로 쓰는 것 같죠? 오케이, 저도 돼. 뽑기만 하면 된다.
폭풍이 다가오네요.
나와라 제발 하나만. 일단 그래도 여긴 잘 이겨주나요? 제발 한 번만 이겨봐. 다행이다. 그래도 요거 잠글게요. 탈론 밤에 안 나올 것 같아. 할 거 없죠? 팔아 팔아. 오케이, 일단 템은 not bad야. 자, reroll 다 해요.
시작해볼까?
진짜 찾을 때까지야. 찾을 때까지. 이제 스탑. 아, 드디어 나왔네. 안전하게 수호천사로 줄게요. 아, 거학 줄까? 한 명만 싸움꾼이라서 요거는 그냥 수호천사가 나을 것 같아요. 수호천사 가자. 그리고 앞라인에 요거 하나 벌레 주시면은 마무리. 일단 요거를 서풍이 안 띄어지게 잘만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완성했을 때 덱파워. 탈론을 좀 이성 찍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혼자 가면은 그냥 좀 여유 부리다가 8레벨 가도 돼요. 템 좋으면은. 근데 지금 탈론 템도 좀 안 좋았고 겹치는 사람이 2명이나 있어서 요건 빠르게 그냥 찾아준다는 마인드로 무조건 그냥 올인했습니다. 이렇게 세요. 완성만 시키면.
대장군. 요거는 이제 레벨업 빨리 한번 해서 신비 하나 넣어주면 그냥 될 것 같아요. 그냥 요런 추가 시너지 8레벨의 추가 시너지는 선택받은 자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지금은 신비술사 쇤이 떴기 때문에 다음 레벨 때 이제 신비술사 섞어주면서 사신비 섞어주면 지금 마법딜도 꽤 많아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발 이겨줘 얘들아. 어? 요네 이성도 잡는데? 역시 탈론. 요네 이성도 잡아버리는 탈론덱 갑시다. 자, 보이는 신비 하나 살게요. 뭐 유미라든지 뭐 또 누구 있지? 유미나 카시오페아 아니면 질리언, 이 셋 중에 한 마리 일단 보이면 바로 사서 8레벨 되는 순간 레벨업 찍고 일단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르가나 이성도 중요한데 일단 모렐로 셔틀이라서 거의 그냥 <laughs> 1성만 찍고 스킬만 잘 쓰시게 안전하게 두시면 됩니다. 제발 이겨줘 얘들아. 치명타 무시 좀 큰데? 건물조끼? 건물조끼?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탈론 궁 쓰면 이기거든요? 안 죽고 오케이, 궁 쓰고 끝. 이성문장만 잘 되면 진짜 안정적이죠. 7렙인데 8렙 조합들을 잘 이겨주고 있어요. 자, 요거는 수호천사 뺏겼네. 그냥 요거 먹자. 요거는 그냥 <laughs> 줄 거예요. 이거 굳이 3조율 안 넣을 거예요. 그냥 2조율만 쓰고 그냥 신비 하나 더 넣어주는 게 가장 깔끔할 것 같습니다. 8렙에. 자, 탈론 숨기고 요건 지금 된다. 레벨업하고 유미까지 넣어서 사신비. 지금 리븐 덱이 좀 많아서 요거 팔고 줄게요. 자, 그리고 서풍이 지금 2명 있는데 요거는 잘 피해야겠죠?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맨 앞쪽으로 배치를 해줄 거예요. 자, 상대는 4황혼덱, 저는 사신비기 때문에 그래도 데미지 감소 어느 정도 해주겠죠? 자, 잘 버티기만 하면 된다 얘들아. 시식이 걸렸고 탈론이 한 명 죽여주고 잘라주고 또 잘라주고. 이분이 좀 세네? 하지만 탈론한텐 안 돼요.
자, 모르가나. 아, 이거 모르가나 찾아야겠다. P23? 여유롭지 않다고 생각해요. 모르가나 한 마리 남았으니까 찾아볼게요. 모르가나만 찾고 구렙 가자. 아, 이게 안 떴네. 마지막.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모르가나도 이성되면 데미지가 좀 많이 생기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좋고. 요거는 진짜 신기한 덱이죠. 일단 피관리 진짜 안 됐었는데 어떻게 꾸역꾸역 이성장만 잘 하니까 잘 올라왔습니다. 요건 서풍 피해야 되니까 맨 위에 빡. 서풍 견제 받았죠. 이거 무조건 내 거야 이거. 하지만 잘 피해줬고 죽이고, 그리고 탈론이 스킬로 한 명을 죽이게 되면 다음에 도약을 하면서 이 중에 지금 제일 딜을 잘 넣은 애한테 날아가서 스킬을 씁니다. 웬만하면 딜러가 되겠죠. 그래가지고 탈론 덱이 좋은 거예요. 딜러를 잘 물어요. 오케이. 그리고 이거 정손 대신 피바라기를 주셔도 좋습니다. 자, 탈론 다시 숨겨. 피바라기? 오, 좋았는데 요건 뭐 두레가 딱히 없긴 한데 그나마 이렐리아? 네, 그나마 이렐리아니까 이렐리아한테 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니코 안 뜨나? 까비. 자, 요거는 모르가나 찾아볼게요. 모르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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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가나.
시작해볼까?
<laughs> 절대 안 뜨네? 모르가나. 와, 사코짜리 잘 뜨는데? 모르가나, 모르가나.
시작해볼까?
한 마리만 제발. 찾으면 순방할 것 같아. 제발. 아, 탈론 두 마리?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아니야. 모르가나 찾을게요. 아, 안 떴네. 맨 위 가자. 제발 탈론아 좀만 힘내. 찍어. 그렇지. 찍어. 수호천사 뺐고 찍어. 그렇지. 와, 요네 이성도 이긴다. 미쳤다. 모르가나만 찾자. 아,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거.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이게 낫긴 하겠죠? 아, 이거 탈론 두 마리는 좀 그런가? 탈론 두 마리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얘 빼고.
가자.
숨을 곳 따위.
탈론 두 마리 쓰고 탈론 삼성각도 보는 거죠, 같이. 아, 오케이. 왼쪽 뛰었고. 오, 탈론. 오, 잘 정하는데? 탈론 좋다. 오, 이번엔 카시? 오, 좋아, 탈론. 오케이, 진 잘랐고 잘랐고. 탈론 한 마리 살아있나? 그렇지. 이길 수도 있거든요. 수호천사 아직 안 빠진 거야? 나이스. 와, 나이스. 진짜 좋다.
편안하게.
자, reroll. 모르가나 좀 줘봐, 모르가나. 아, 이거 사야 되냐? 원콤은 안 날 것 같아요. 그죠?
서두를 것 없어.
좀 많이 잡아주면 원콤은 안 나고, 지금 서풍이 없잖아요. 그러면 대충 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박스를 좀 깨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박스가 견고해. 여기는 안 견고한데 이거는 한 마리 빨리 잡고 빨리 점프하는 것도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양쪽으로 놓자, 탈론을. 요렇게 누굴 만나도 좀 이득일 것 같아요. 그게 뭐 없어졌네? 분명 여기 킨드레드 있었거든요. 낚였다. 오히려 좋아. 워익 오는 거. 찔러. 그렇지. 오, 오, 찔러. 오, 찔러. 오, 찔러. 오, 찔러. 아, 건물 줬고? 이건 누누 삼성이라 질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 덱 진짜 좋죠? 초반에 망했는데 이 정도로 큰 거면은 진짜 좋은 거야, 이 정도면. 심지어 누누도 잡았어, 결국엔. 어? 설마 이겨? 질리언 궁 3개인데? 이겼다, 이거. 와, 미쳤다. 뭐야? 어? <laughs> 뭐야? 일단 질리언, 일단 질리언 이성. 아, 탈론? 아, 탈론? 아씨. 아, 뺏기기 싫어. 아, 근데 질리언 1성인데도 잘해줬으니까 잘해줄 것 같아요. 여기가 뒤에 무는 애들이 아니라서. 가자. 아니, 모르가나 좀 떠봐. 모르가나. 모르가나. 일단 팔게요, 얘.
춤을 시작해볼까?
일단 이 탈론 주고. 아, 별론데?
오른쪽 구석으로 갈게요. 요건 이겼으니까 한 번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탈론 삼성은 그때 봐도 되고. 아, 나이스. 오, 제발 누누만 때리지 마라 얘들아. 뭐야, 바로 사망했는데요? 이건 졌다. 요건 진짜 오히려 왼쪽으로 뛰는 게 안전한가? 좀 이상하네 게임이. 오케이. 근데 요건 2등에도 만족이에요. 왜냐면 진짜 망한 판에서 이 정도로 왔다는 건 한 번 더 살았네요. 나이스. 그리고 모르가나도 이제 찍힌 거예요. 와, 이게 탈론이었으면. 요거는 일단 어떻게 하든 질 것 같고요. 어차피 박스 안 깨졌잖아요. 그냥 앞으로 빼자 그냥. 확. 탈론, 아 뭐야, 얘도 앞으로 쫙 빼서 다 딜 넣게 하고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놓으면 무장해제 얘 먹일 수 있겠죠? 제발 두 번 정도만 그렇게 해봐. 오케이, 묻었죠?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만족. 이렇게 하면 이길 가능성이 좀 클 것 같아요. 애쉬 불어. 그렇지. 녹였고, 이건 모렐로로 녹여야 되는데? 못 잡는다. 누누 삼성이 요템이면 건물조끼만 아니어서도 이겼는데 이건 진짜로 건물조끼라 못 이겨요. 그죠? 자, 일단 선지자 탈론 덱을 좀 강의를 해드렸는데 요건 진짜 망한 판에서 이렇게 온 거니까 충분히 좋은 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일단 좋은 덱이니까 진짜 망했을 때 탈론템 좋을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